어느 시대 사바티의 부호이자 외로운 이웃을 돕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닷타장자. 그는 세상에서 가장 부유했지만 마음속 빈자리와 외로움을 늘 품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수닷타가 부처님을 만나 깨달음을 얻고 그 마음을 세상과 나누기 위해 큰 발걸음을 내딛는 이야기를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떻게 현실 속 삶을 변화시키는지 보여줍니다. 사바티의 제일 부호 수닷타장자. 그는 부자였지만 마음만큼은 언제나 고독한 이웃을 돌보는 데 쓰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급고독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닷타 장자는 친구의 집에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오신다. 그 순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라자가하 왕사성의 대부호 집에서는 한창 큰 잔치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수닷타는 의아했습니다. 임금님이라도 오시는가? 그러자 친구가 말했습니다. 아니네, 부처님께서 오신다네. 수닷타는 깜짝 놀랐습니다. 책과 전설 속에서나 존재한다고 믿었던 부처님이 실제로 계시다니. 그날 밤 그는 기다림을 참지 못하고 숲으로 향했습니다. 달빛 가득한 숲, 고요히 명상하는 한 수행자를 마주한 순간 수닷타는 직감했습니다. 저분이 바로 부처님이시다. 그는 숨을 죽이고 다가가 부처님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수닷타는 간절히 청했습니다. 부처님, 부디 사바티로 오셔서 저희 백성들을 교화해 주십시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는 것은 어렵지 않으나 천여 명의 제자가 함께 머물 거처가 있어야 합니다. 그 순간 수닷타는 굳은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반드시 절을 지어 바치겠습니다. 그는 곧장 말에 올라 사바티로 향했습니다. 길 위에서 그는 외쳤습니다.
부처님이 오신다. 길을 닦고 꽃을 심고 향을 뿌려 부처님을 맞이하라. 사람들은 처음에는 미친 사람 취급을 했습니다. 그러나 수닷타의 눈빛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바티로 돌아온 수닷타는 절을 세울 땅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이상적인 장소를 떠올렸습니다. 기타 태자가 소유한 숲. 수닷타는 곧장 태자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그 숲을 제게 파십시오. 값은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 태자는 가볍게 웃으며 장난 삼아 말했습니다. 그 숲을 사려면 땅 위를 오푼 두께의 금으로 채워야 하오. 그러나 수닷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 길로 금화 수레를 불러 숲 바닥에 황금을 깔기 시작했습니다. 반짝이는 금빛에 몰려든 사람들, 숲은 인산인해가 되었습니다. 놀란 태자가 물었습니다. 대체 무엇을 하시려는 겁니까? 수닷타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들을 모시려 합니다. 그분들이 오시면 우리나라는 문명국이 될 것입니다. 태자는 그 신심에 감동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함께 하리다. 숲은 절반 내가 보시하겠소. 그리하여 수닷타와 기타 태자 그리고 백성들이 함께 힘을 모았습니다. 붉은 벽돌을 나르고 우물을 파고 강당을 세우며 역사상 최초의 대가람 기원정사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라문들은 불안해했습니다. 외국 종교가 들어오면 민심이 흔들린다. 왕자 출신이라 하니 정치적 술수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들이 사바티로 오시는 날 거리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모두가 합장하고 외쳤습니다. 부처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침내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은 기타 태자가 나무를 보시하고 급고독 장자가 돈을 보시했으니 이름을 기수급고독원이라 하리라. 이후 부처님은 무려 사십오 년 교화 중 가장 오래 이곳에 머무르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가르침이 설해진 성지가 되었습니다. 수닷타 장자는 일생 동안 부처님의 전법 활동을 뒷받침하며 부처님 가르침을 세상에 전하는 거대한 발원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을 만나 인생의 전환을 맞이한 수닷타 장자. 그의 이름은 기원정사와 함께 불교 역사에 영원히 새겨졌습니다. 수닷타 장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진정한 부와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깨달음과 선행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부처님을 만난 한 사람의 결심이 한 마을과 백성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어집니다. 사랑과 공덕으로 삶을 채운다면 그 마음은 세상 어디에서나 빛을 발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작은 선행과 마음의 깨달음을 실천하며 세상과 함께 성장하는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반야의 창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이 전해지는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수닷타 장자의 가정불화 가장 가까운 이들과의 갈등 속에서 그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부디 오늘 하루도 마음이 평안하길 기원합니다.